레슨 밀기입니다. 자, 오늘 해볼 거는 이제 냥코 대전쟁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빠 됐어요. 전투 개시! 자, 마다가스카르 전쟁하겠습니다. 이게 오늘 이벤트 나왔다고 들었는데 이렇게 하고, 아우 씨, 크기 조절하기 힘들다. 일단은 일단 먼저 경험치를 이 레벨 올립니다. 원래 이제 먼저 스피드가 빨라져요 이거. 어, 좀 이제 좀 센데? 망했다. 일단은 일단 쫄렘이 좀 세거든요. 근데 시 데미지가 좀 막아 죽일 수 있는데 그 대신 좀 데미지가 약해요. 쫄라맨 일단 죽이고 팔 레벨 올리고 올리고 쫄렘 죽었고 탱크 고양이, 탱크 고양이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제가 리비 써봤겠지만 두하 발사! 잘 가라. 백육십 원 배틀램 그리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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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사실 이 녀석이 도끼 이상한 몬스터 나오면 끝이 났는데, 몬스터 팀 나오면 큰일 났는데. 탱크 고양이 한번 쓰고 배틀램 구십 원 하나 쓰고 백 원짜리 하나 쓰고. 와, 진짜 졌다 이거. 와, 지금 진짜 이긴 거야. 와, 지금 맞다. 체력 체력 체력도 올려야 하는데 맞다. 체력 지금도 올리겠습니다. 배틀램 쫄라맨. 아, 맞다. 고릴라 고릴라 엄청 센데? 맞아! 삐! 아, 망했다. 이거 어떡하냐? 이거 일단은 모으기 전에 고양이 문제 하나 쓰고요. 예, 여기서 지면 끝장이다. 죽으면 안 돼. 아, 죽으면 끝이기 싶은데. 오케이! 안 돼! 아, 처음에 이제 진 걸로. 솔직히 말하면 패배했어, 이건.
에? 아, 아니요. 아. 근데 왜 처음에 죽었죠? 아, 왜냐냐, 제가 체력을 안 올렸네. 체력을 올려야 했는데. 근데 저는 이미 낭비했습니다. 충전. 공격력. 내구력인가? 치, 아, 총체력인가? 아, 이거 어떻게 사는 거야? 아! 씨, 이거 너무 비싸. 일단은 안 사는 게 낫겠어요. 안 사는 게 낫겠어요. 하, 하업 안, 안 하는데? 어차피 뭐, 어차피 어쩔 수 없죠. 그냥 다시 전투를 합니다. 제가 다시. 아, 뭐, 근데 체력을 많이 키우고 그랬나? 난 진짜 처음부터 기본적으로 하나 쫄려면, 쫄려면 보내고, 두 명, 몇 명 보내고, 양코를 하나 보냈습니다. 하지만 하나 사고요. 그다음 일단 얘 죽이냐 이제 경험치 올라가거든요. 이거 하고, 돈을 빨리 올리게 합니다. 발사. 이거 사고, 다 사고. 오케이, 개꿀. 쫄라맨 보내요. 완벽해. 보내고, 빨리 보낸다, 빨리 보낸다, 빨리 보낸다. 이건 잘하면 이깁니다. 아, 배틀 할 수 있습니다. 이거 사야 돼요. 네, 됐어요. 네? 네, 제, 왜 뭐라고요? 네? 영어 어, 있어요. 아, 한, 좀 있어요. 괜, 괜찮아요. 아니요, 세 시간 아닐 거예요. 네 시에 가는 것 같은데. 자, 가.
혹시 안 죽어? 얘 보내야겠다. 얘 엄청 센데? 얘 이제 안 봐준다.
알아요.
얘 보내야겠다. 어, 안 죽으면 안 돼? 사백 원짜리는 얼마나 센데. 죽었어? 얘, 얘 빨리 죽냐, 왜 이렇게? 죽었다, 죽었다, 죽었다. 이제 전투 시작이다. 이제, 이제부터가 시작이다. 이제부터 시작이다. 잘 가라. 골렘 하나 보, 보냈네? 보내, 보내, 보내! 오케이, 조커 하나 보내고, 민접 하나 보내고, 조무래기 하나 보내고, 이거 보내고, 얘, 너 복수한다. 빨리 가라. 조무래기 하나 보내고, 이백 하나 보내고, 이거 하나 보내고, 꺼내고, 끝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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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마다카스카르 까보지 마.
포기했어?
육천오십! 야, 다음 시간에.